해자축하고 수하고 신자진 수하고 차이점이 뭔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건 실제 잘 모르죠?
기간이 짧은 관념.
기간이.
그렇죠.
나는 이걸 한 번도 가르친 적이 없어, 사실요. 이 차이점 한 번도 안 가르쳤어요. 어떨까요? 이거 말고 또 있죠? 어?
사신? 음,
이래 됐어요. 이 차이점 뭐냐고. 이 수의 차이점을 한번 이야기해 보십시오. 명리책이 있나?
없어요.
이팅겨. 차이점. 해자축의 차이점. 신자진의 차이점. 사신의 차이점. 사신의 차이점. 내가 내인데 개인적으로 내인데 이야기하면 사신의 차이점은 갈증 나서 마시는 거예요. <laughs> 그냥 개인적으로 이야기할게요. 갈증 나서 마시는 건 사신의 수예요. 응? 그러면 신자진의 수는 뭘까? 이게 한 번도 아무도 생각 안 해. 내가 이야기를 직접 대놓고 이야기도 함께 이야기죠. 이거는 무슨 뜻? 같은 것이 같은 목적을 가지고 간다. 그 목적이 뭐냐 이죠? 이 목적, 이걸 목적이 뭐냐 이죠? 목적이. 이거, 응? 이거는 물을 어떻게? 예, 정화하는 거. 정화하는 이야기예요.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물을 정화하는 거예요. 이거는 <laughs> 이게 물의
흐름,
흐름이에요. 이거는 순식간에, 그죠?
순간.
순간이죠. 물이 있고 없고 비가 내렸다 그치고 하는 건 순간이에요. 그래서 순간에 내가 갈증이 됐죠. 순간적으로 있고 없고 순간에 유물을 드러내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까지 있으면 이런 이야기를 막 합수의 이론은 다양하게 나오는데, 요거는 물을 정화하려고 하는구나. 그럼 반대편을 한번 가봅시다. 이 반대편에 여기 뭐 있어요? 4, 5, 미. 여기는 인, 오, 술. 여기는 예, 묘, 술. 그러면 합해서 전부 화고 봐도 되죠? 자, 인오술은 정화한다. 무슨 뜻? 바꿔야 돼요. 인오술은
확장.
확장. 온도를 높이는 거.
높이.
그죠? 열을 올리는 거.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4월 달부터 이렇게 계속 올라가요. 이렇게 쭉 올라가요. 이거는 예, 이거는 열의 변화. 변화. 이건 변화. 이거는 변화. 열의 변화를 하고 그냥 변화라 그래야 돼요. 신자지는 그냥 흐름, 물이 흐르는 게 그냥 흐름. 어? 그 다음에 묘수는 뭐예요? 묘수는.
영화. 시간.
응? 이게 순간이죠. 살아, 지지, 않음.
안내.
영원하다 이 말이죠. 아, 반대로 안 됐어. 알겠어요? 잘 봐놔라. 어? 자, 그러면은 한 번 더 해보자. 이것이 뭐예요? 이제 인묘진. 이거는 해묘미. 이거는 어? 인해. 그럼 합하면 전부 다 목으로 간다. 그럼 어떻게 바뀔까? 야, 너무 많은 걸 가르치면 안 되는데.
성장. 시작. 시작.
자, 요 글자들 다 이야기해 줬어. 잘 보고 생각해봐. 해인묘진은 하나는 정화, 하나 열리고, 이거는 어?
건너가요.
지속적인. 지속성. 지속성이란 뭡니까? 안 죽고 안 끊기고 계속 가려는 성향. 알겠어요? 근데 해묘미는 뭐예요? 자, 앞에 거는 흐름이나 변화예요. 이거는 이 해묘미는 뭘까요?
어? 뭐? 뭘까? 재생. 재생. 재생 뭔지 알죠?
네.
죽었다 살아나는 거. 즉, 해묘미는 저 과거에 의해서 다시 오니까 살아오기 때문에 현재를 넘어오잖아요. 그래서 재생하는 거예요, 이거요. 자기 사주에 뭐가 있는가 알고. <laughs> 인해는 인해하고 이거 뭐예요? 자, 순간 사라지게 이렇게 했어요. 이건 절대 안 사라지죠? 근데 인해 합은
생겼다가 사라지지, 없어지지.
응? 내가 이거 많이 가르쳐 줬어. 인해 합화형. 합화형이 무슨 뜻이야?
붙다가 없어져 붙었다가.
응? 뭐라? 이야기해봐. 비슷한 것 같아서 내가 물어보는 거야.
목적에 의해서 합을 했다가 다시 부딪히고 깨지는
목적에서 만났다가 헤어져.
기회.
기회.
<laughs> 기회. 응? 자, 생각해보세요. 인해 합목이 있으면 딱 기회를 노립니다. 왜요? 언제 내가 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를 아니까.
그럼 기회를 잡을 때 이내 딱 그 시간에 기회를 잡아야 되네.
어머, 기회를 노려. 예. 목이라는 거는 항시 있는 게 아니에요. 왜 기회냐면은 지금 겨울이잖아요. 이런 겨울에 기회 때에 자기가 살아나려고 밖에 튀어나오면 어떻게 돼요? 기회를 잘못 잡은 거죠. 죽어버려요. 그럼 언제면 1월달 돼서 딱 기회를 받고 1달 다 튑니다. 그리고 10월달 되면 다 들어가 버려요. 1월달 되면 다 나와요. 밖에. 왜? 때는 이때다고 막 설치다가 10월달 되면 아이고 시익하고 다 숨어버려요. 이게. 그래서 이거 기회라 해요. 기회. 그러니까 잘 가르쳐라. 또 너무 높은 거 어려운 거 가르치지 말고. <laughs> 어느 정도 알아들어야 가르치지. 못 알아듣는데 가르치면 골치 아픈 거야. 이것도 뭐 하나 있노?
금.
어?
금.
이게, 이거는 뭐야?
신유술.
신유수.
신유술이 있고, 이거는
사유.
사유축이 있고, 이거는 진유가 있어.
진유.
자, 이것들이 전부 다 합해서 금으로 바뀌죠. 금. 천간도 비슷해요. 천간 내가 이야기했었지. 신유술은 뭐예요? 신유술은 자, 정화, 지속, 열을 올리는 거 계속 올리기 위해서. 이게 뭐예요? <clears throat>
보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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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전.
응? 응? 보전, 목적, 목적. 보전이라는 게 목적, 목적. 알겠죠? 목적이죠. 목적이란 네 개. 어떤 목적을 갖고 있는, 얘들은 어떤 목적 없이는 절대 안 해요. 목적이 있어야 합니다. 그죠? 그래서 얘들은 목적이라 그래요. 그러면 사유축은요? 사유축은 뭐예요? 변화, 흐름, 재생. 사유축은 얘들이 보존하는 거예요. 얘네들이 보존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보존을 하려고 재생하려고 하는 목적이 얘에서 있는 거예요. 내가 보존을 안 하면 재생이 안 해요. 그죠? 재생하면 변화해갖고 따다시 흘러가고 또 다른 또 가지고 계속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 진유합금은 조건이죠.
조건.
이거는 조건인데 얘는 순간적이고 얘는 영원한 거고 얘는 기회를 보시고 얘는 조건을 딱 맞춰서 들어갑니다. 조건은 없지 않아. 조건 딱 맞아야 시작이 나는 발동해요. 그러면 어떤 조건에 목적을 딱 하는데 그 목적은 조건적으로 다 맞춰 들어가야 돼요. 이게. 그럼 내 사주에 다양하죠. 이 한마디가 이게 전부가 또 아니죠. 또 다른 이름 나오고 계속 나와요. 그런 것들을 내가 알고 해야 돼요. 응? 자, 그러면은 아까 얘 사주 어디 갔어? 자, 얘 사주는 뭐 토가 있죠. 자, 이 사주는 수로 갑시다. 수는 뭐예요? 식신이죠. 상관이죠. 자, 얘 사주에 <clears throat> 해자축 수가 상관인데, 그죠? 상관 맞죠? 그럼 해자축이 상관이다. 해자축의 상관이 뭡니까? 정화하려고. 그러면 정화한다는 말은 내가 기술을 개발하는 게 아니고 정화한다는 건 뭔 말입니까? 따듬는다는 이야기죠.
맞아요.
그게. 그러면은 야는 자기 직업에서 기술을 개발하지 않고 어떻게 한다? 보다 더 세련되게만 하려고 그러죠. 다른 기술을 막 발전하고 진화하는 게 아니고 좀 세련되게만 하려고 그러는 게. 그럼 세련된다는 말은 뭐예요? 좀 시간적 단축도 좀 시키고 빨리 좀 숙련만 시키려고 그러는 거지. 뭐 지가 뭐 개발해갖고 막 특별해. 그러니까 이런 미용 뭐라 하네, 그 디자인을 하나? 그런 건 안 되지. <laughs>
모방은 잘 되네. 모방은 잘 돼.
모방이라는 그게 세련되게 하는 거. 요런 쪽으로 가는 거야, 이게. 여기서 보면은 정화라는 거는 바꾸는 거야. 바꾸는 거. 바꾸는데 이 바꾸는 거는 보다 미용 같은 거 보다 더 세련되게 하는 걸 바꾸는 것이지. 뭐 이제 개발해서 뭐 모양을 틀고 이런 건 아니다, 이 말이야, 이게.